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원수들은 이미 예수의 손에 하나 없이 패하고 주의 분기만이 영광스럽게 온 우리에 빛나네. 나가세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바치고 싸움터로 나가세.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진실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모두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 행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결, 믿음의 결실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 행함으로 인하여 사랑의 결실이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일오삼 실업인 선교회의 예배로 하나님 저희를 모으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찬송이 있고 말씀이 있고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모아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놀라운 영혼육의 복이 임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일오삼 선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버지 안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해지는 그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멀리서 하나님 열방에서 하나님 정말 주의 종들을 키우고 또한 아버지 그곳에서 하나님 있는 힘을 다해서 선교하고 전도하는 우리의 하나님 선교사들도 또한 있고 또 올 여름에 아버지 수천 명이 나가는 선교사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단기 선교든 장기 선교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마지막 때에 전도와 선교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음을 받아 주님이 오시는 그 마지막 날을 우리가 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오삼 선교에 또 끌어가는 우리 목사님을 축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버지 말씀을 전하시는 유영기 목사님 축복하시고 하나님 성령 충만한 가운데 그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열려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로만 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행함으로 인하여 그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일들을 나타내게 도와주시옵시고 삶 가운데 언제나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모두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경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